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쯤에 어, 규리 언니가 안산 김홍도 미술관에서 수호전을 개최해서 제가 한번 규리 언니도 볼 겸 다녀왔습니다. 동서남북의 호랑이와 어, 여러 가지 한국화를 주로 즐겨 그리는 언니의 모습을 한번 전시회를 통해서 감상을 쭉 하고 왔는데요. 굉장히 다르게 보였어요. 배우 김규리로서의 모습보다 훨씬 멋있고, 실은 규리 언니가 배우할 때도 좋지만 그림 그리는, 동양화를 그리는 언니의 모습은 정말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 현장을 제가 다녀와 봤습니다. 같이 따라가 보실까요?
영화 미인도 때 이제 제가 혜원 신복 역할을 맡았잖아요. 그래서 그 영화의 캐릭터로 이제 연기를 준비하면서 어, 붓이라도 좀, 개혁은 있지만 붓이라도 좀 잘 들어보자라는 의미에서 현장에 붓을 항상 들고 다녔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그때그때 이제 제 생각들, 느꼈던 감정들을 그림으로 남기다 보니까 어, 여기까지 오게 됐고, 누군가한테 저 이렇게 잘 그려요가 아니라 제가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들, 남기고 싶은 이야기들, 그, 그런 이야기들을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작품 숫자들이 많아져서 이제 전시를 작년부터 개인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 착용을 하다가 너무 멋있어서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재료는 없어서 영화 콘티에다가 이렇게 사인펜을 빌려다가 콘티에다가 이렇게 그리는 거 혹시 보시겠어요? 네, 이런 그림이에요. 이렇게 써놔 있어요. 살짝 이렇게 해서 눌러서 보실 수 있습니다. 호랑이 그림은 예로부터 우리한테는 지키다, 수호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호랑이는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동물이었잖아요. 어, 호랑이 그림은 보통 우리한테는 지키다, 수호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동서남북에서 나를 지켜준다면, 우리를 지켜준다면 얼마나 든든할까라는 마음에서 이번 수호전을 어, 만들게 됐고요. 이 호려, 우리 호랑이를 그리게 된 이유도 설명해 드릴게요. 작년에 시월 십사일인가쯤에 작업실에서 잠을 자는데요. 꿈을 꿨어요. 화장실 옆에 새로운 문이 있길래 그 문을 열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문 안에 새로운 공간이 있는데 어, 여기는 어디야? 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저 밑에 호랑이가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너무 놀라서 깨면은 죽으니까 <laughs> 저 자, 죽잖아요. 그래서 무서워서 뒷걸음질 쳐서 도망 나오는데 나오는 그 길목에 제가 왔던 길목에 양쪽으로 너무 여러 마리의 호랑이가 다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기겁을 하면서 도망 나와서 문을 잠그고 나왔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사, 오 일 지나고 난 다음에 호령전이라는 전시에서 여러 작가가 호랑이의 주제로 그림을 그리는데 한번 참여해 보시겠냐는 연락을 받은 거예요. 아, 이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됐고, 그래서 호랑이를 처음 그리게 된 거죠.
규리 언니 전시 유튜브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찍다 보니까 유튜브 감인 것 같아가지고 시간 되시면 꼭 보러 오세요. 너무너무 멋있고 잘 그리셔가지고 규리 언니 짱. 음, 초점이 잘 맞네. 규리 언니 너무 잘 그려요. 개인적으로는 노란 호랑이가 제일 좋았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미술관까지 오고, 근데 미술관에서 이제 규리 언니가 작품을 하는데 이제 프로 작가셔가지고 제가 보기엔 언니는 너무 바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만나서 좋았어요. 그러면 날씨는 꾸리꾸리하지만 언니랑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안녕.